사주명리학 공부 길라잡이 27편째입니다. 자, 오늘은 천간 녀석들 중에서 물기운, 우리가 나무기운, 불기운, 흙기운, 쇠기운까지 했는데 이제 물기운입니다. 그 중에서 임수라는 녀석입니다. 임수는 상당한 수량을 지녔습니다. 그래서 문헌에 보면 뭐 바다와 같다, 강물과 같다, 막 이런 표현을 해요. 그거는 이제 그만큼 물 수량이 꽤 된다는 것이지 정말 바다만큼 뭐 그거는 어폐가 있어요. 자, 그러니까 일단은 수량이 넉넉하니까 양기운을 지닐 수밖에 없죠. 그리고 물기운이요? 당연히 차가운 성질이에요. 그걸 무슨 끓여서 데워놓지는 않잖아요. 사주에 나중에 조후 공부, 즉 온도 공부할 때 임수가 있으면 아, 여기 차가운 성질이 좀 있구나, 이렇게 참고를 하셔야 돼요. 자, 다음은 일간 좀 넘어가. 임수 일간입니다. 자, 잔잔하면서도 천천히 서둘지 않아요. 그래서 마음도 넓고 지식도 아주 풍부해요. 그 풍부한 지식을 바탕으로 해서 말도 잘해요. 언변의 소질이 있죠. 그러니까 대인관계도 좋고 이성관계도 좋습니다. 그 주변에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모이곤 합니다.